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 그것을 무엇에 비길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정원에 심었다. 그랬더니 자라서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그것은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우리 교구의 허승조 바오로 신부님이 오늘 선종하셔가지고 어, 장례 일정은 다시금 전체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만 금요일 오전에 장례미사 하고 내일 저희 본당 담당 미사 오후 세 시에 이렇게 하게 됩니다. 꼭 미사만이 아니라 우리 또 교구의 우리 바오로 신부님 위해서 이렇게 기도 많이 해주시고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느님의 모상을 닮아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하느님의 모상을 닮았다는 것은 다른 의미로 생각하면 하느님께서 우리를 낳으실 때부터 하나의 어떤 당신의 씨앗으로 이렇게 주신 게 아닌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 씨앗을 이렇게 뿌려 이렇게 하느님의 어떤 그 아름다운 선의 창조물로 이렇게 갖고 나가시는 것이죠. 우리 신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뒤편에 이 폐가 옆에 코스모스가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여느 코스모스하고 좀 달리 이렇게 노란 코스모스라는 코스모스인데 처음에는 노란색이 올라와서 코스모스를 심었는데 다른 씨를 심었나 이런 생각도 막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그 씨를 이렇게 심을 때 땅을 파서 이렇게 씨앗을 넣고 이렇게 탁 덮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흩어 뿌리듯이 이렇게 쫙 뿌리고 나서 이렇게 한 번씩 긁어주고 탁 뿌리고 나서 긁어주고 했던 씨앗인데도 그 씨앗이 이렇게 쫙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노란 꽃을 이렇게 노란 코스모스 꽃을 이렇게 피워내는 것을 보면서 물론 그 씨를 뿌리고 이렇게 긁어내고 하는 어떤 여러 가지 우리의 수고도 있었지만 결국에 어떤 그 씨앗을 자라나게 하는 것은 농부의 수고와 그리고 그에 또 준하는 여러 가지 어떤 자연의 섭리가 함께 어우러지면서 이렇게 자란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모상으로 태어나서 하나의 씨앗으로 세상에 심겨졌지만 우리를 자라게 하는 것은 농부의 어떤 땀방울처럼 우리 자신의 어떤 노력과 어떤 정성도 필요하지만 그 자연이 주는 섭리와 같은 하느님의 손길이 늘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어떤 그 씨앗, 그것을 자라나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가 받은 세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의 미사 안에서 이렇게 모시게 되는 영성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해성사를 통해서 신앙의 어떤 쇄신과 정화의 과정을 겪는 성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느님의 손길이 우리 안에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꼭 전례적이고 어떤 신앙적인 어떤 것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끊임없이 우리가 복음적인 삶의 뜻을 살아가도록 할 때 단지 우리의 계획과 의지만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주시는 은총으로 우리가 살아간다고 신앙으로 고백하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우리가 희망하는 하느님의 구원은 어떤 보이는 것, 그냥 눈앞에 드러나는 것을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믿음으로 그것을 희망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 그러나 그 보이는 것보다 더 놀라운 그분의 은총의 그 구원을 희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이 우리 자신의 씨앗뿐만이 아니라 서로의 씨앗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되는지. 그런데 우리는 그냥 눈에 보여지는 상대의 모습과 눈에 보여지는 어떤 일들 안에서 상대를 쉽게 평가해버리고 재단해버리고 평가, 이렇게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표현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섭리하신 그 씨앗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 흙 속에서 이렇게 끄집어내버리고 마는 것이죠. 누군가의 어떤 삶을 그냥 어떤 삶 안에 그냥 국한시켜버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스스로도 하느님께서 주신 어떤 그 씨앗을 잘 심겨지지 못하도록 이렇게 뽑아버리고 마는 그런 우를 범하는 것이죠. 오히려 내가 그것을 이렇게 해서 어디에 심으면 더 잘 심겠다라는 어떤 나만의 어떤 생각과 논리 안에 갇혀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또 다른 섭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냥 이 씨앗이 자라려면 이게 필요할 거야. 이 씨앗이 자라려면 저게 필요할 거라는 그냥 나의 어떤 얕은 지식과 판단 안에서 서로를 평가하고 판단해버리는 것이죠.
그런 삶 안에서 우리는 우리 서로를 어떻게 보면은 그 은총으로 나아가고 구원으로 나아가는 그 걸음을 어떤 면에서 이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걸려 넘어지도록 하는 삶을 살 때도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가 오늘 그 하느님의 씨앗, 하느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심겨졌을 그 은총의 섭리가 단지 우리의 어떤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그분께서 주시는 놀라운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믿음의 선물이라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면서 우리 서로에게 다시 사랑하고 다시 용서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마음과 은총을 나부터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서로에게 새롭게 다가설 수 있는 하느님의 씨앗, 하느님의 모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